대박을 치는 것이 힘든 이유, 편재의 작용. 사주에서 십천간의 생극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규명하는 십신 중에 재성은 비견이 극하는 오행 중에 음양이 다르면 정재, 같으면 편재가 된다. 극하는 데 있어 음양의 다름을 고려하여 합리적이고 절차에 따라 배려하여 관리하면 정재가 되고, 음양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이고 강압적이며 절차를 무시하고 심하게 극하면 편재가 된다. 고대 사회에서 남존여비의 말처럼 남녀차별이 심했듯이 그러한 모습이 명리학에도 그대로 녹아있다. 시대와 사회의 모습이 명리학 이론에 반영되고 명리학 이론이 시대와 사회의 모습에 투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십신 중에 재성을 취하는 것이 가장 힘든데 흔한 말로 돈 버는 것이 가장 힘든다는 것이며 전쟁에 비유하면 공성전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보통 3배에서 5배 병력의 우위가 있을 때 공성을 시작하기에 병력 비겁이 부족하다면 재성을 취하기 어렵다. 비겁은 약한데 재성이 강한 재다신약의 모습이 나오기 때문이다. 비겁은 오행의 생리상 재성을 극하지만 재성이 강하다면 오히려 재성의 비겁이 끌려다니게 될 것이다. 팔자에 재성이 강한 경우가 그렇다. 심한 경우에는 수전노, 스크루지, 노랭이처럼 재성의 노예가 될 수도 있다. 적당히 많으면 재다신약처럼 흔히 말하는 재벌집의 집사나 많은 돈을 취급하는 은행원의 모습이 나오기도 한다. 양간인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수는 리더 스타일로 식상과 재성을 좋아하니 재성을 취하는 데 적극적이다. 식재를 좋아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식상을 해서 얻고 싶은 것 재성을 가지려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양간의 정재인 기토, 신금, 계수, 을목, 정화를 만나면 좋아한다. 남이 채갈까 얼른 합치는데 천간의 갑기합, 병신합, 무계합, 을경합, 정임합을 의미하며 천간의 합이니 남들에게 드러나고 보여지는 명합이 된다. 음간인 기토, 신금, 계수, 을목, 정화의 입장에서도 양간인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수가 모두 정관이 되니 합리적이고 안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기에 합을 반긴다. 천간합이면서 음양의 합이니 양과 음의 단점을 서로 보완하기에 이로움이 크다. 그렇다면 편재를 만나면 어떨까? 오행의 순서대로 하자면 갑목에게 무토, 병에게 경금, 무토에게 임수, 경금에게 갑목, 임수에게 병화가 편재가 된다. 이들의 관계는 천간극의 모습이다.
양간의 일간들은 식상과 재성을 좋아하니 이 편재들을 취하려는 욕심이 나지만 편재들도 역시 양간으로 식상, 재성을 좋아하고 관성, 인성을 반기지 않으니 양간 일간들의 심한 극의 모습인 통제와 관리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리 없기에 격렬하게 반발할 것이다. 양간의 일간들이 돈을 벌기 어렵다는 것은 정재가 아닌 편재를 의미한다. 순조롭고 자연스러운 정재의 합과 달리 치열한 반발이 따르기 때문이다. 따라서 무대포로 흰비겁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무리가 따른다. 다른 십신을 활용하는 것이 좋은데 그것이 식상이 된다. 직접 부딪히는 것이 아닌 비겁과 재성의 중간 매개체인 식상을 쓰는 것이다. 비겁에게는 식상이지만 재성에게는 인성이 된다. 비겁은 식상을 생설하지만 식상은 재성을 생설한다. 재성에게 식상은 모친과 같으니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다. 비겁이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것, 잘하는 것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큰 재성, 편재를 취하는 것이다. 글을 잘 쓰는 사람은 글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노래로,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그림으로, 말재주가 좋은 사람은 언변으로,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스포츠로 대박을 터트리는 것을 의미하며 명리학에서는 그것을 식상생재라고 한다. 양간의 편재이니 규모와 사이즈가 크기에 가히 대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고가에 팔리는 그림, 수십만 권이 팔린 베스트셀러, 고액의 FA 계약으로 잭팟을 터트리는 스포츠맨이 그럴 것이다. 편재를 의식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했을 뿐인데 그것이 자연스럽게 대박인 편재로 이어진 것이다. 정리하면 양간은 합을 하는 정재는 취하기 쉽고 극의 관계인 편재는 취하기 어렵다. 그렇다면 음간은 어떨까? 음양이 다르니 양간과 같은 방식이 적용되지 않을 것임을 눈치챘다면 당신은 음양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사람일 것이다. 삶의 모습은 명리학 이론에 반영되고 명리학 이론은 삶의 모습에 투영된다. 허주명리학.